슬기로운 와!
평생학습! 안녕하세요. 평생학습팀 이혜리.
시민용 사회복지사입니다. 자, 오늘 혜리 선생님, 머리띠가 너무 예쁘네요.
네. 아, 맞아요. 제가 오늘 루돌프 머리띠를 해봤는데 어떤가요?
네. 아주 잘 어울려요. 썰매 타도 되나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루돌프로 저희가 변신을 해봤는데요. 좀 있으면 어떤 날이 다가오죠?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오죠?
맞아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또 온라인 교육을 준비했는데요. 여기 앞에 짠! 바로 미니트리예요. 이 미니트리 만들기와 석고방향제, 이 틀을 이용해서 향기가 폴폴 나는 이렇게 석고 방향제를 색이 칠해져 있죠. 아크릴 물감 칠하시라고 이렇게 아크릴 물감도 보내드리는 역대급 온라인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트리가 너무 예쁜데 불을 끄면 그렇게 더 예쁘다고.
맞아요. 한번 불을 꺼볼까요?
불 꺼볼까요? 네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오, 진짜 예뻐요.
그니까요.
완전 분위기 최고 최고.
최고. <laughs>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물씬 이렇게 미니트리 하나로도 낼 수 있다는 거.
네.
또 저희 본격적으로 만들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고고!
자, 이제 저희가 먼저 미니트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맨 처음에 요 앞에 있는 이건 뭐예요?
이건 이제 트리 밑에다가 씌우는 건데, 요 안에다가 트리를 넣으시면 되고,
네. 이렇게요? 그 다음에는 나무가 이렇게 이파리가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
네.
이걸 하나씩 펴볼까요?
네.
밑에서부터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했으면 이제
별을 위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트리에 제일 필요한 장식 중에 하나 별을 달았고, 그 다음에 자유롭게 하나씩 달아볼까요?
네. 하나씩 달아볼게요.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전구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감아볼까요?
네.
짜잔! 이렇게 전구를 켜니까 트리가 진짜 완성이 됐어요. 이게 자리 차지도 많이 되지 않고 집에 한 켠에 밝혀놓으면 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트리가 될 것 같습니다. 트리와 함께 저희 석고 방향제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석고방향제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 저희가 이렇게 계량을 해놨어요. 이 6개짜리 몰드 안에 석고를 채우려면 석고가 몇 컵이 필요하죠, 선생님?
석고 2컵.
물은요?
2컵.
2컵이 필요한데 저희가 이 양을 표시해서 종이컵을 보내드릴 거예요. 석고는 이만큼, 물은 네, 이렇게 해서 석고 2컵, 물 2컵이 필요한데 이걸 한 컵씩 섞으면 돼요, 선생님.
물은 이만큼. 네, 맞아요.
이거 보내드리는 이 오일은 뭐죠?
향이고요. 향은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고, 이 향을 이 석고랑 물이 섞인 컵에 3방울 넣어주시면 돼요.
네, 한 세트당 3방울을 넣어주시면 돼요. 물을 그냥 뜨거운 물 아니고 그냥 수돗물이거든요. 수돗물을 그냥 부어주세요. 그럼 좀 뽀글뽀글해요. 오일을 3방울.
네, 3방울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런 다음에 집에 있는 나무젓가락으로 저어주시면 되는데 한 방향으로 저어주시는 게 좋대요.
석고가루가 뭉치지 않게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벽면도 잘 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거의 다 된 것 같아가지고.
저도요. 부을 때는 종이컵을 이렇게 뾰족하게 해가지고 부으면 좋다고 합니다. 자, 이제 부어볼까요?
네.
몰드에 너무 꽉 채우지 않으시고 덜 채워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3개씩, 이 한 컵당 3개가 나와야 돼요. 총 6개 부어보도록 할게요.
네.
아주 딱 맞죠, 계량이. 이렇게 해주시고 뭔가 기포가 생겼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살짝살짝 흔들어주면 기포가 없어지니까. 그리고 조금 있더라도 굳으면서 없어지더라고요. 대략 몇 시간 기다려야 되죠?
보통 두세 시간 정도 걸리는데 저희는 몰드가 또 크기 때문에 한 5시간 정도?
네, 겉면에 있는 물기가 완전히 마르려면 5시간 정도 기다려주셔야 돼요. 저희가 그래서 5시간 지금 기다릴 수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완전히 굳은 몰드를 한번 꺼내볼까요?
그래 볼까요?
짜잔! 이렇게 시간을 갖고 기다리시면은 몰드에 석고 방향제가 완성이 되는데요. <laughs> 이렇게 딱딱하게 잘 굳었죠?
<laughs>
이걸 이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진짜 잘 뽑.
진짜 잘 뽑힌다. <gasps> 와! 진짜 예뻐요.
자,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석고 방향제 완성이 됐어요.
네.
근데 이 자체로도 너무 예쁘긴 한데 저희가 여기에 색깔 입히면 더 예쁘겠죠?
네.
아크릴 물감이랑 이 붓 세트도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칠해보도록 할까요?
네. 본격적으로 칠해볼게요.
가시죠! 짜잔! 와, 이렇게 색칠까지 하니까 진짜 근사한 석고방향제 이거 그냥 파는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네, 제가 만들었어요.
네, 트리 이렇게 잘 만들었고 향기도 엄청 좋아요.
<laughs> 진짜 좋다.
트리랑 같이 드리니까 함께 이렇게 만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걸 또 여기에 걸면 더 예쁘겠죠? 끈을 또 드릴 거예요. 요런 금색 끈을 저는 한번 트리를 걸어볼게요.
저는 눈사람을 걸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해서 하나씩 걸어볼까요? 제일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오, 예쁘네요. 눈사람도 하나. 오,
보이시나요? 와우!
와우, 어때요? 잘 보이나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석고방향제랑 미니트리를 만들어봤는데 어떠셨어요, 혜리 선생님?
석고랑 물이랑 오일만 넣으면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쉽고 재밌게 만들 수 있었어요.
맞아요. 그 트리도 되게 어렸을 때 이후로 오랜만에 만들어 봤는데 가족들이랑 함께 이렇게 만들면 더 따뜻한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석고방향제 예쁘게 만드셔서 지인들이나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선물을 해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물감까지 드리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맞아요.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슬기로운
평생학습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징글벨 징글벨.
벨, 징글벨. <laughs>